안녕하십니까, 렌카TV 오봉희 기자입니다. 오늘은 현대오일뱅크와 아이엠에스 모빌리티의 협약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취재해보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겠습니다.
카샥샥이라는 거는 카를 샥샥샥샥샥 깨끗하게 닦는다는 그런 직관적인 의미를 담고 있고요. 저희 현대오일뱅크가 세차와 관련된 비즈니스를 나가는 데 있어서 큰 틀에 대한 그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 타겟을 렌터카 업체로 저희가 설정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일단 렌터카 업체가 세차를 필요로 할 것이고, 또 두 번째 세차를 자주 해야 하고, 또 세 번째로 세차 금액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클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카샥샥 패스를 이용을 하시면 저렴한 가격으로 세차를 하실 수 있고, 또 세차 비용 관리도 체계적으로 하실 수 있을 거라 판단을 해서 저희가 카샥샥 서비스를 기획하고 상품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엠에스 모빌리티가 제공하는 그 전산관리 시스템 아이엠에스 폼이 국내 렌터카 업체 뭐 삼분의 일 정도 사용하는 시스템으로 알고 있고요. 최근에 그 카카오 모빌리티와의 그 업무 협약을 진행하신 것을 보고 렌터카 전산 시스템 중 역시 그 아이엠에스 폼이 가장 우수한 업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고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타 세차 브랜드하고 다른 점이 좀 있을까요?
여러분들께서도 다 각, 각 주유소에서 세차를 하시겠지만 주유소별로 세차 요금이 다 상이합니다. 근데 저희 카샥샥 패스는 각 주유소의 세차 가격과 무관하게 외부 세차 일 회 서비스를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상품입니다. 또한 전국의 그 현대오일뱅크 직영주유소 세차 금액 평균 가격보다도 훨씬 저렴한 고객에 저희 상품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상무님 그 주유하실 때도 혹시 현대오일뱅크에서만 정말 주유하실?
아, 예.
네, 이게 정말 궁금해가지고.
저희 현대오일뱅크인들은 전부 <laughs> 현대오일뱅크만 이용합니다.
그러면은 요새 그 기업 문화가 사실 수평적 좀 이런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어, 현대오일뱅크의 회사는 좀 문화가 어떤지.
저희 모 기업은 지금 조선업을 하고 있는 현대중공업입니다. 굉장히 좀 덩치가 있고 좀 산업적인 면에 그런 분위기가 많이 난 건 사실이었고요, 과거는. 근데 이제 저희 현대오일뱅크가 사계 정유사에서 그런 이미지를 좀 탈피하고 있는 가장 지금 모범적인 사례로 지금 가고 있는 회사거든요. 저희는 지금 올해 특히 내년에는 이제 우리 직원들 복지라기보다도 전반적인 그 패턴이나 그다음에 재택근무를 가능할 수 있는 유연한 근무 제도 뭐 그래서 여러 가지 안을 지금 만들어 가지고 시행을 하고 있고 또 내년에는 더 확장할 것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저희 대표님한테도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네, 뭐.
아이엠에스 폼 회원사에게 어, 추천하는 딱 이유가 있으실까요?
렌트카 하시는 모든 회원사들 아시겠지만 가장 불편하고 가장 어려웠던 게 세차였습니다. 사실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데 표준화도 안 돼 있고 가격도 다 다르고 관리도 안 돼 있던 거를 더 쉽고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서비스가 바로 카샤샥이라고 서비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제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실 준비를 한 게 그 저희가 네고왕처럼 저희 업체분들께서 쿠폰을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혹시 저희는 대표님께서 사실 사전에 천 개 정도를 준비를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대표님 맞으신가요?
예, 당연히 카샤샥이 잘 될 수 있도록 천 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혹시 저희 팀장님 제가 어렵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쿠폰 발급이 혹시 가능할까요?
그 네고왕을 봤는데 기억에서 지워버린 걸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잘 방금 지으신 건가요? 네.
<laughs> 뭐 저희 그 상무님 옆에 계시니까요. 제가 보고 드리고, 예, 긍정적으로 전향적으로 검토하는 걸로.
네네네. 네. 오늘 이렇게 바쁘신 네 분 촬영에 응해주셔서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엠에스 모빌리티 오봉희 기자입니다. 오늘은 카샤샥 프리미엄 세차 쿠폰 이전에 수많은 업체들이 어떻게 세차를 하고 있나 현장 실태를 조사하기 위해서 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아, 진짜 퇴사하고 싶다.
안녕하세요. 아이엠에스 오봉희 기자입니다.
네?
오봉희 기자입니다. 지금 영하 십 도예요. 혹시 어떤 것 때문에 손세차를 하고 계시죠?
지금 바로 배차를 가야 돼서요.
그럼 사실 다름이 아니라 저희 아이엠에스 모빌리티에서 현대 오일뱅크하고 프리미엄 카샤샥이라는 세차 쿠폰이 이제 발행이 됐어요. 이렇게 손세차 하실 필요 없이 배차 가는 동선에 현대 오일뱅크 직영점에서 그 쿠폰 하나로 세차하시고 가면 되는데 한번 사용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저야 뭐 thank you죠. 근데 지금 이거 여, 여, 지금 바로 간다고?
그러면은 이게, 예, 일단 이거 집어 치우시고 가시죠.
예? 갑자기요?
예, 가시죠. 신발, 신발 갈아 신으러 가시죠. 아, 과장님, 다름이 아니라 왜 근데 손세차를 하고 계신 거죠?
네. 저희는 뭐 이렇게 엄청 큰 회사보다도 로컬 업체다 보니까 뭐 주유소나 아니면 세차장을 따로 계약하기가 힘들어요. 솔직히 조건들도 매우 까다롭고 그러다 보니까 뭐 고집해서 손, 손세차하는 건 아니고 하다 보니까 계속 하게 됐는데.
네. 그럼 이렇게 배차나 세차하실 때 이렇게 신발도 갈아 신으시고?
그럼요. 자가신고 갈 수는 없으니까.
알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카샤샥 프리미엄 세차를 한번 빨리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옷을 다 갈아입으셨으니까 바로 배차 가셔야 되잖아요. 보조석에 잠시 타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저희 카샤샥 프리미엄 쿠폰 사용하려고요. 네.
바코드 좀 배워주십시오.
네. 잠시만, 이거 차량 번호가 몇 번이죠?
일육공오.
일육공오. 검색만 해주시고 세차하기만 눌러주시면 바로 쿠폰이 발급됩니다.
아, 바코드.
네.
영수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프리미엄 바로 쿠폰이 사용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차할 필요 없이 이렇게 고압수까지 뿌려주시고.
굳이 따로 차고지를 들렸다 갈 필요가 없네요.
맞습니다.
햇살렌트카의 백상열 과장을 모시고 저희가 실제 배차가 이뤄지는 도중에 동선에 있는 현대오일뱅크 카샤샥 프리미엄 세차 쿠폰을 한번 이용해 봤는데요. 실제로 한번 사용해 보셨는데 어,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지금 이렇게 저희 배차지랑 차고지랑 멀 경우에는 사무실을 들렸다가 이제 차를 세차하고 가야 되는데, 주변에 이제 현대오일뱅크만 있으면 카샤샥을 쓸 수 있으니까 더 유도리 있게 편리하게 일하는 거에 대해서 시간적 효율을 더 둘 수 있다. 주변에 이제 세차장이나 주유소 쪽으로 이제 많이 알아봤는데 가격이나 이제 합리적이 않은 조건을 내걸어서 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아이엠에스 폼에서 이렇게 계약을 해주셔가지고 좀 이게 잘 일 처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실제 업체에서는 이렇게 배반차를 다니다가 내가 계약된 곳에서만 꼭 세차를 하는 게 아니라 이동하는 그 동선 중에 현대오일뱅크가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지 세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빨리 배차 가봐야 돼요.
아, 빨리 배차를 가셔야 돼요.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카샤샥 프리미엄 세차 쿠폰을 한번 촬영해본 오봉희 기자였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